누구 떨어졌다.
어?
뭐?
어 씨발 나도.
어!
안돼 씨발 님들.
<laughs> 저건 구해줄 수 없다고 오이오이.
아, 살았어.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잖아, 여기로.
어?
오, 에어,
어?
어, 갔다, 갔다.
에어공항.
야야, 갔어.
야야, 드디어 치웠다.
<laughs>
씨발.
얘들아, 진짜로 게임하러 가자.
어, 레벨 올랐다.
<laughs> 친구의 죽음으로.
<laughs>
죽여서 레벨 오른 거 아니야?
각성.
어, 동료의 사망.
오, 뭔가 큰 성 같은 거 있으면 왼쪽 쭉 올라가면.
오.
우와.
저 올라가 볼까요?
어, 여기 노다지다.
에? 그럼 여기 파밍하고 가죠? 새 지역이 등록되었습니다.
숨겨진 무덤 있자.
님들 여기 뭐
예?
예.
있음.
가요, 가요.
여기가 무덤이다.
안에 뭐 있음?
밑으로 내려가래, 퀘스트에서.
뭐 있음.
가보자.
여기가 무덤이야?
재밌겠다.
네, 여기가 무덤.
오, 내려가라고 했는데 여기 무덤 맞는 듯.
예.
어?
어!
우리 뒤로 가볼래? 여기 저기?
어, 따로 따로 따로.
우리는 아, 아.
잠깐만, 체력 포션 줄게.
응? 어, 하나 더.
뭐야?
누가, 누가, 누가
너한테 돌격공이 하고 있었어.
어.
도킹이지를.
미안 미안. 어, 거기 파밍하면 스크린 나온다.
오, 스트링 게이드.
그 화살처럼.
어, 야, 오, 저기 보물, 보물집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어디 어디?
열어보자.
우와, 뭐야 이거? 시체 있는 거 아니야?
열기? 오! 불멸의 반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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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있어.
없는 사람? 나. 먹어, 먹어.
에게게?
에게게게게? 여기 항아리 같은 거나 다 부셔보죠.
이게 다 턴 거예요?
예, 우리 한 바퀴 돌아서 만난 거임. 가지야.
숨겨진 무덤 퇴장.
<laughs> 자, 다시 우리 원래 목표였던.
야, 엄청 크네?
그러게.
이건 뭐야? 예.
아, 아무것도 안 주냐? 엉?
아.
엉? 어, 뭐야?
고대 첨탑.
오, 레벨업.
오.
스킬 포인트. 어, 뭐야?
어, 에헤이. 에잉. 하다가 놓쳤네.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하용?
목소리.
어? 어디로 감?
에?
어디로 감?
어? 여기 어디?
어, 여기 어디? 님들 일단 들어오삼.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그 첨탑 내부로 들어간 거 아니야?
와, 님들 이거 항아리 깨면은 물약 나옴.
야, 존나 깨.
와.
님들 이거 깨면 금속판 나옴.
몇몇 문은 잠겨있지만 올바른 버튼을 찾아 누르면 열 수 있습니다.
버튼이 있다고?
어, 여기 열렸다. 우요!
저, 에?
아, 에게. 에게게게.
뭐 들어있는데?
대단한 거.
아, 눈부셔.
그거 담배 피는 곳임.
<laughs>
이 층으로 가보자.
이 층에 별거 없어요.
아, 그래요?
에게게.
<laughs> 이게
예?
아니에요.
에, 끝이야?
<laughs>
거짓말. 근데 이거, 오! 윤순이 뭐야? 님들, 여기 갈고리.
오, 뭐야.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그런 거였네.
그래서 <laughs> 오, 또 갈고리. 야?
어디가? 아하.
오.
여기 자살, 자살 명소인데?
어.
아, 뭐야 여기.
<laughs> 야야야.
무서운데?
파밍해.
어라?
여긴 왜 아무도 안 가? 또 건너야 돼서?
<laughs> 누가 먼저 가는지 보고 가려고. 오,
어?
아, 아하.
저렇게.
아하.
음. 뭐들 하심? 상자는 제가 먹겠습니다.
누구 떨어졌다.
<laughs> 뭐?
어!
어, 씨발, 나도
어!
안돼 씨발 님들.
<laughs> 저건 구해줄 수 없다고, 오이오이.
아 살았어.
<laughs>
스태미너가 부족해서 중간에 떨어졌다.
아.
연순, 연순아.
뭐 살려줘?
아니, 여기를 어떻게 살려?
저기, 여기 버튼 있는데 화살 있는 사람. 화, 저거, 이거 쏴줘.
아, 저거?
응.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잠시만.
오, 나이스.
뭐야 이
아, 아, 어, 철퇴, 도끼, 완드.
열렸다. 뭐 있음? 구경잠. 어.
아니, 너, 너 먹어.
어, 가지야. 호이. 어어어. 어우, 씨발.
<laughs> 휴.
<laughs> 휴.
어이구!
어휴, <laughs> 현아, 현아야.
<laughs>
여기 뭐 버튼 있나 본데?
에?
여기 비밀문 안 열림.
어라?
아무튼 두 개 하나만 더 활성화하면 돼가지고.
어.
그 하나를 더 그 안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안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따고 싶어.
그러면 <laughs> 씨발 존나 말도 안 되는 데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까 나랑 윤님이랑 여기 넘어가가지고
막 씨발 이런데.
이 저기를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
어, 어, 님들 저 알 것 같음.
아, 이 위에?
어디?
여기 올라가는 길 있음.
아 진짜?
거기,
아.
씨발 죽으면 죽는다.
어, 저기 맞는 것 같아.
거기, 거기.
열로 가야 될 듯? 아니야? 어, 어, 어.
스프린트 점프.
예!
스프린트 점프가 뭐야?
그 달리면서
달리면서 뛰기.
아, 뭐야, 씨.
별거 없어.
아, 여기 있네. 뭐야? 아. 가지야.
쓰레기템이야. 파란색 템.
아이, 슈발.
아, 엘릭서 우물이 이 근처에도 있네.
오노. 우리 연순이 집 잘 지키고 있었나?
네.
아.
대마법사 쪽 트리부터 찍어야 딜이 잘 나온다.
그럼 꿋꿋하게 전사길 가도 되죠?
아유, 그럼
전사도
길은 여러...
전사, 전사가 좋대.
음.
아, 진짜? 음, 아싸.
기, 바보.
어라? 어. <laughs> 어라라.
<laughs> 어쩐지 모르고.
오.
이중 점프라는 노드가 있는데 생존자 쪽에 이걸 이중 점프.
인종 점프요? 아. 근데 우리 엘릭서 우물 가볼까요?
아, 그럴까?
응.
나 피 좀 채우고 싶다.
앉아있지, 고르는 동안.
앉아있으면 차?
휴식.
휴식 X.
에? 그런 게 있어?
예.
어, 뭐.
그리고 침대에 누우면 제일 좋은 것 같음.
우린 태어났을 때 깨달았던 걸, 아유.
음.
어휴.
<laughs>
X 누르면은 이렇게 되는 것도 모르고.
윤순이 원래 머리카락이 있었나? 왜 어색하지?
<laughs> 머리카락 없는 사람도 있었어?
<laughs> 아니, 현아는 원래 노란색이었어?
어.
아.
금발 미 할아버지인데?
아, 그런 설정?
어.
<laughs>
전사해. 너 전사 그런 거 좋아하잖아.
싫어. 나도 날먹할 거야.
어라?
너 탱커 같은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계속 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사이퍼즈에서도 탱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사이프즈가 뭐냐니까. 그냥 뽀요씨 앞에다 세워놓고 뒤에서 활보 존나 쏘면 게임 쉽게 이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씨.
<laughs> 뽀요 이 방패 방벽으로 막 둘러싼 다음에
<laughs>
어라?
방패 스무 개 들, 들고
어, 잠깐 막고 있어봐
<laughs>
어, 단단해지기로.
하면서 그냥 개 쏘면 되잖아.
레오노로 방패 마냥.
어.
그럼 이제 가볼까?
가시죠 이제?
가실까요?
가볼까요?
못 가나?
거시기 거시기.
거시기 거시기.
어, 저 빠른 이동 할까요?
저
고대 첨탑? 첨탑?
어, 예, 가볼.
가까운 데 먼저 가보죠.
그거 법사 친구들 버섯 구운 거 먹으면 마공 올라온다.
오.
방향만 보고 여기서 뛰어내릴 뻔함. <laughs>
포탈 타면 내려가지는 거 아니야?
여기 꼭대기지?
어, 여기 꼭대기야. 그거 맞아. 죽는
이야. 오, 신기한 열매.
우와, 마을이다.
불태워. 가자. 오, 그러네?
저기.
저 잘 사는 애들 같아.
우와.
그니까. 지붕은 부서졌지만.
저기 내려가야 되잖아.
어, 길이 어디야?
글라이더가 있어야 되나?
그러니까 엘릭서 우물이 결국 밑, 밑에였던 거야?
그런 듯.
덜덜덜.
여기 바로 밑에야.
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잖아, 여기로.
어?
오, 에어, 에어
어?
어, 갔다, 갔다.
공항!
야야, 갔어.
야야, 드디어 치웠다.
<laughs>
씨발.
얘들아, 진짜로 게임하러 가자.
어, 레벨 올랐다.
<laughs> 친구의 죽음으로.
<laughs>
죽여서 레벨 오른 거 아니야?
각성.
어, 동료의 사망. <laughs>
얘들아,
어, 나 밑에서 태어났어. 좆됐다 여기 어디야.
얘들아 조졌다. 아니면 우리도 여기서 죽고 주... 아, 일단 이거 아이템 먹을게요.
야, 이거 좋다.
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하이요.
아, 슈발.
철근이 거 생겼다, 묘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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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 떨어지면은 저시기 해.
글라이더 만들고 와야겠는데요?
바로 밑에서 태어나.
뭐? 진짜?
어.
템은? 잡템만 위에 두고 위에 것만 사라지는 거야.
아니면 안전지대로 가가지고 테를 타.
음, 내 생각에는 어차피 여기 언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얘기도 듣지 않고 나도
<laughs>
나는 죽으면 그냥,
따라간다.
아, 거기서 태어나지.
어. 아니, 이거 먹으려고 하다가.
아, 근데 어차피 거기 뭐 별거 없어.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지하가 있어?
어, 뭐야?
뭐야?
어?
냠냠냠.
어이구, 어이구, 누가.
그러니까 다시 가두면 된다는 거잖아.
어어어. <laughs>
아, 아,
아아아아아아아아 깨깨깨. 아, 감사합니다.
도끼 많다.
어, 됐다, 됐다, 숨 쉬어.
오, 숨서, 숨서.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뒤에 벌레들 존나 쫓아온다.
한 번만 뒤봐줘요.
우리 무기가 없어.
무기가 없어서 못 살려줘.
연순아 이따 봐.
잠깐, 잠깐, 빠르게 수리해가지고.
아, 저
미친, 안 될 것 같아, 이건. 뭐 먹었어?
한 마리 있어, 저 멀리.
<laughs>
뭐, 뭐 어쩔 거야?
에, 씨발 우리 잃을 거 없어, 개새끼들아.
그래도 템은 있어.
<laughs> 점프하삼. 오.
아, 나 죽을 것 같아.
어, <laughs> 씨발. 아, 님들아.
야.
아, 씨발.
야, 야, 저 사기꾼 저거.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이거?
나 건너갔어.
와, 이런 식으로?
아, 이건 아니지.
아니.